요즘 퇴사 고민 안 하는 사람 없죠. 월급은 늘 제자리인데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고 성과 압박, 눈치, 상사 스트레스까지 솔직히 더는 못 버티겠다 싶을 때 있잖아요. 그래서 퇴사하고 싶죠. 근데 문제는 퇴사하고 나서 뭐하지? 이직? 좋은 조건으로 갈 수 있을까? 경력도 애매하고 확신도 없고 무작정 퇴사했다가 아무것도 못하면 어쩌지? 그래서 저는 그 전에 이것부터 먼저 시작했어요. 바로 수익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기다리지 않고 누가 해주기만 바라지 않고 내가 움직이면 돌아오는 구조. 그게 바로 AIDER예요. 이건 조금 특이한 앱이에요. 먼저 5명 도움 주고 5명을 추천하고 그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면 내가 쓴 금액이 돌아와요. 그때부터 구조가 생기고 그 구조 안에서 수익이 흘러오기 시작해요. 이걸 수익 라인이라고 부르는데 핵심은 내가 먼저 움직이는 거예요. 복잡하지 않아요. 돈 주고받는 건 네이버 선물하기 기반이라 익숙하고 투명하고 안전합니다. 그리고 시작은 10만 원이면 돼요. 부업이라기보다 하나의 시스템을 세팅하는 느낌이에요. 회사 그만두지 않아도 할 수 있고 주변 지인들이랑 함께하면 속도도 훨씬 빨라요. 사실 퇴사보다 먼저 해야 할 게 이거예요. 수익을 기다리지 말고 내 구조를 만들어두는 것. 언제 퇴사할지, 언제 내일이 사라질지 모르니까 일단 수익 흐름 하나 미리 켜놓고 시작하세요. 더 자세한 구조는 내 영상들에서 단계별로 정리해놨어요. 좋아요, 구독 누르고 하나씩 따라와 보세요. 퇴사해도 괜찮은 이유, AIDER 때문일 수도 있어요.